앞으로 이제 이렇게 고정판 해도 되겠네. 딜은 지금 오히려 오버딜이에요, 오버딜. 와, 되게 쉽게 깼네. 앞으로는 이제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4명이서 그냥 고정팟으로 할게요. 18분밖에 안 걸렸네. 오라 누가 먹었네? 와, 얘가 먹었구나. 야, 일로와. 리뷰 각이다. 일로와. 야, 여러분들 이 친구 바로 오라 리뷰 각이네요. 아이디 비번 적어주세요. 여러분, 우리 에어비스 연옥 4단계 파티원 연옥의 불길 오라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연옥의 최종 컨텐츠인 4단계에서 얻을 수 있는 연옥의 불길 오라, 요걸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뷰하기에 앞서 홍이소, 유라시아 N, 초은월 이렇게 해가지고서 우리 4단계 고정 파티를 짰었는데 고정 파티 하기로 한 첫날부터 먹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4명 다 오라 먹을 때까지 하는 거야. 알았지? 다시 한번 말합니다. 만약에 은월이가 갑자기 안 보이는 데서 쌀먹을 하고 있다, 제보해줘. 이 캐릭터가 갑자기 막 연옥 2단계 쩔을 하고 있다, 이러면 바로 제보 부탁합니다. 바로 그대로 유튜브 박제 갑니다. 알았죠? 아, 첫날부터 못 도망가게 일단 막아야겠어요. 거기다가 버퍼야, 버퍼. 넘사벽이야. 연옥의 불길 오라 지금 장착 들어갑니다. 요렇게 생겼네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이게 진짜 그 희박한 확률로 나온다는 그 오라인가요? 와, 오라가 진짜 불길이 요동치면서 어둠의 빛이 하늘 위로 올라가며 빵빵 터지는 뭐 그런 느낌인 건가요? 칭호 다 빼봐. 멋지긴 한데요? 와, 야, 이거 세라 주고 사는 오라보다 더 멋있는 것 같기도. 이거 보세요. 자, 화면 좀 당겨 보겠습니다. 나름 부러운데요? 바닥에서 이 연옥의 기운이 몰아치네요. 그리고 동글동글한 동그라미가 돌면서 하늘 위로 올라가. 대박인데? 초월오라 있는 사람 한번 우리 룩달 대전 해보자. 이뻐요. 알다시피 성능은 이게 다예요. 그냥 연옥의 불길이라는 성능 이게 다야. 안트 37. 자기가 초월오라 있는 사람 칭호 빼고 오세요. 칭호 빼고. 자, 여러분들의 룩 어떻게 더 이쁜지 한번 골라보라고 하자. 자, 이게 지금 초월오라인가요? 왼쪽에 서세요. 왼쪽에. 오케이. 자, 여러분들 두 개의 패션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요게 왼쪽이 이 세라 끝판왕 6천만 골드 주고 살 수 있는 우리 초월의 사도오라, 그리고 오른쪽은 검은 연옥 4단계에서 아주 희박하게 얻을 수 있는 연옥의 불길이라는 4단계 오라. 물론 뭐 옵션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가 더 예쁜 것 같습니까? 물론 뭐 사람마다 취향이 다른데 일단 이건 뭐 시커먼스한 부분이 있네요. 아, 연옥이 더 이뻐요? 어떤 것도 시체로라? 야, 시로코 챌린지 오라도 있는 애 있어. 한번 와서 보여줘봐. 아니, 자기가 나름 괜찮은 오라 있다 한 애들 와봐요. 자기가 존내 멋진 오라 다 자랑하러 와봐요. 안트 30. 자, 여러분들 보여줘. 얼마나 멋진 오라가 있는지 봐봐. 5시 얼굴? 5시 얼굴이 이쁘다고? 너 뭐야, 평소에 BJ 왔고 개빠았다고 하던 애 아니니? <laughs> 유튜브 각이라 갑자기 착해졌네? <laughs> 너 왜 이렇게 착해졌어, 유튜브 찍는다니까. 음?
자, 우리 군침이 싹 도는 오라는 뭐냐? 야, 얘는 왜 도시의 불안당이야? 얘는 깡패야? 네가 뭐 씨 곽철용이니? 이건 뭐야? 패션왕의 스포트라이트. 야, 이게 더 이쁜데? 이건 무슨 오라야? 이게 더 이쁜데요? 잠깐만. 야, 연옥오라 족발라버리는 이 오라 뭐죠? 패션왕의 스포트라이트야. 더 멋있는데요, 이게? 개세 보이네? 아바타 마켓에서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어요? 야, 다른 오라는 뭐야? 이건 뭐야? 무녀 여신. 이거 할로윈 유령 오라. 이거 이벤트로 준 거. 아, 매주 받는 거 하트 1회 하면 돼? 아, 진짜? 나도 이거 받고 싶은데. 야, 이거 우리 힘 좀 써야 되나? 이거 어떻게 1등 했어? 말해봐. 나도 힘 좀 쓰자. 야, 이거 우리 안 되겠네. <laughs> 이거 <laughs> 사람 좀 동원해야 되나 이거? 받고 싶긴 하네요. 유통기한이 근데 1년이나 돼요? 야, 이건 무슨 오라야? 이건 토르 오라? 아라도 국어랑 이것도 이쁘네. 와, 토르 오라. 이거 오딘의 계시라는 토르 오라. 여러분들 갑자기 오늘 연옥오라 이거 보니까 안 따도 되겠는데요? <laughs> 아니, 원래 이거 리뷰하라고 영상 찍은 건데 더 멋있는 것들이 있네. 흐흠. 야, 이건 또 뭔 오라야? 아, 토르가 너야? 오, 토르라도 이쁘네. 빛 정령의 봉인. 이건 뭐하는 오라야? 뭐야 이거? 네, 패션왕 딸 때 룩 좀 보여주세요. 무슨 룩이에요? 패션왕 룩 좀 보여주세요. 와, 근데 이 오라가 제일 이쁘다. 지금 순위를 내가 매길게. 1위 패션왕 오라, 2위에 저거 연옥 오라, 3위에 토르 오라. 또 멋있는 거 있네? 부포 여신 이거 무슨 오라요? 이거 버블이 오라. 이것도 이쁘다. 이건 되게 약간 소박하니 귀엽네. 아, 이게 행복 오라구나. 난 개인적으로 이게 탐나네. 아, 이게 패션 1등 룩이에요? 이걸로 1등을 했어? 인맥 좀 동원했어요? 그래요. 어쨌든 근데 궁금한 게 군치마 이거 1등 한 번만 하면은 1년짜리를 주는 거야? 이거 1등 한번 해볼만 한데? 야, 갑자기 오늘 좀 탐나네. 군침이 싹 도네. 자, 우리 여러분들 어쨌든 오늘 연옥 오라 다들 잘 보셨죠? 이쁩니다. 나름 이쁘긴 한데 너무나 던파에 화려한 오라가 있어가지고 굳이 안 따도 되긴 하네요. 야, 이건 또 무슨 오라야? 이건 식기 오라. 아, 이건 뭐 흔하지. 금수저 오라. 그래, 이건 금수저 오라. 나름 뭐 희소성 측면에서, 야, 이건 더 멋있는데 이건 뭐야?
극한을 이겨낸 자. 야, 이것도 나름 멋있네. 이건 눈 오라. 야, 이거는 전에 그 칼로소 오라 아니야. 이건 뭐야, 미스터리한 하루야. 이야, 그러네요. 참 많은 오라들 잘 봤습니다. 자, 오늘 오라의 결론. 역시 오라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희소성이 짱이다. 어쨌든 뭐 패션왕 오라랑 연옥 오라 거의 뭐 오라계의 희소성만 따지면 원탑 투탑인 것 같으니까 많은 오라들 사랑해주시고, 실제로 오라보다 아바타가 더 중요한 것 같긴 하네, 이거 보니까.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 잘 봤어요. 얘도 보자. 야, 모인물 오라도 멋있는데? 모인물 오라? 오, 이것도 멋있다. 아기상어 오라야? 오, 런처 모인물 오라. 이것도 이벤트로 주는 거냐? 전에 사는 거냐? 되게 이쁜 오라가 많네. 아니, 근데 다 너무 반짝거려가지고 내가 눈이 아플 정도야. 오케이. <laughs> 눈이 너무 아파야. 오! 이게 짱인데? 이거 사이어인? 극한을 이겨낸 자. 야, 이거 멋있네. 사이야진. 진짜 초사이어인이네. 오. 자, 오늘 간지는 이거, 사이야진까지. 자, 우리 잘 봤습니다.